네, 사실 채용 취소 사건을 몇 건 맡아서 실전에서 한번 싸워보면은 최종 합격 통지가 반드시 근로계약 체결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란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정답을 말씀드리면은 근로계약 체결이란 최종 합격 통지로 성립된다가 아니라, 안녕하세요. 해고라광장을 운영하고 있는 노무법인 평정 이종원 노무사입니다.
노무사님, 오늘 제목이 참 재밌는데요. 한순간의 실수로 부당해고 합의금 날린 사업주의 안타까운 사연. 오늘 사연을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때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삼 일, 그 다음 날부터 장장 오 일간의 추석 연휴가 시작되기 바로 전날 오후 시간이었습니다. 연휴 전날이라 사무실 직원분들은 오전 근무만 마치고 다 퇴근시킨 다음에 명절 연휴 전에 끝내야 되는 업무 정리를 거의 마무리한 상태에서 아주 여유로운 시간을 사무실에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화 한 통이 걸려왔는데 모 회사 인사 담당자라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노무 자문을 해주실 수 있는지 비용은 얼마인지를 물어봤습니다. 누구 소개로 연락 주셨는지를 물었는데 소개는 아니고 검색해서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문득 드는 생각이 전화를 건 시점이 장기간의 명절 연휴가 시작되기 바로 전날 오후잖아요. 무슨 사연이 있지 않나 싶어서 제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근로자 수가 마흔다섯 명 수준이면 자문노무법인이 있으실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변경하시려는 이유가 어떻게 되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아, 사연이 있었군요. 없었으면 오늘 방송 주제로 삼지 않았겠죠?
네, 맞습니다. 사연이 있었습니다. 인사 담당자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지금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등 구제 신청 사건이 걸려있다. 그런데 자문노무사 대응이 마땅치가 않다. 그래서 바꾸려고 한다고 말하더라고요. 제가 부당해고 사건에 좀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보고 이길 수 있는 사건이면 사건을 위임해달라, 이겨드리겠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사건 신문회의, 즉 판정일이 명절 연휴 끝나는 바로 다음 날 잡혔다고 하더라고요. 맡을 수 없는 사건이었죠.
듣고 보니 좀 안타깝네요. 그 전화가 며칠만 더 빨리 걸려왔다면 좋았을 텐데.
그런데 연휴 시작 전날에 시간도 여유가 있었고 어떤 사건인지 제가 너무 궁금했을 뿐만 아니라 뭐라도 좀 도움드릴 수 있는 것은 조금 있지 않을까 싶어서 서로 오고 간 그 상대방 근로자 측과 서로 오고 간 서면을 제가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사건 쟁점이 뭔지 이길 수 있는 건인지 제출한 서면 보면 사실 금방 알 수 있거든요. 사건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회사가 근로계약 기간 일 개월에서 삼 개월짜리 단기 계약직 채용 공고를 올렸고 지원자랑 면접을 보고 합격 통지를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에 했습니다. 그런데 유월 삼일 월요일에 지원자가 인사 담당자에게 문자를 보내서 유월 십삼일에 웨딩 촬영이 있다. 그날 하루만 근무를 빼줄 수 있냐 요청을 해왔습니다. 회사는 고민 끝에 바로 다음 날인 유월 사일 화요일 회사 상황과 지원자 일정이 맞지 않아서 채용이 불가하게 되었다면서 합격 취소 통지를 했습니다. 이에 지원자가 반발하면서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등 구제 신청을 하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제가 한순간의 실수로 부당해고 합의금 날린 사업주 사연이잖아요. 한순간의 실수라 하면 저 합격 취소 통지를 해선 안 됐고 채용을 했었어야 됐는데 실수로 합격 취소 통지를 했다는 말인가요?
회사의 자문노무사가 이렇게 조언을 한 것 같았습니다. 이거 합격 통지 한 건이고 채용 취소는 부당 해고니까 합의금 주고 마무리하시라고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한순간의 실수는 합격 취소 통지를 한 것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 지원자의 갑작스러운 웨딩 촬영 근무 오프 요청에 회사 사정을 들어 거부하는 의사를 표시했었어야 된다. 그렇게 했다면 지원자의 반응에 따라 합격 통지의 법적 의미가 달라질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회사의 합격 통지 취소 행위 또한 해고라고 단정할 수 없고 충분히 다투어 볼 수 있는 사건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 없이 회사에서 바로 채용 취소 통지를 했습니다. 이 점이 매우 안타까운 부분이었습니다.
자문 노무법인이 있었던 회사라고 하셨는데 자문 노무법인에서 저런 조언을 받지 못했을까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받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이 채용 취소에 관한 법리를 알고 있는 일반적인 노무사, 변호사, 심지어 수험 준비생들까지도 채용 과정에서 회사의 최종 합격 통지로 근로계약이 체결되는 것이고, 그 뒤에 회사가 합격 취소 의사표시를 하면 이는 해고 통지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피상적으로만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 사건 내용을 보면 이건 해고이고 부당 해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자문노무사도 그 정도 수준에서만 인지를 한 상태에서 조언을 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 자문노무사를 두둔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런 조언은 좀 심한 말로 돌팔이라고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외과 의사가 어떤 고령자의 장기에 혹이 생긴 것을 씨티로 확인하고, 고령자에게 생긴 혹은 암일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라고 학부 때 배웠지라는 단순한 생각에 환자에게 이거 암일 거예요. 암은 위험하니 개복하고 장기 제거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하면 이건 돌팔이가 맞잖아요. 그 혹의 샘플을 채취해서 조직검사를 해봐야 되는 것이고, 그러한 조직검사 내용을 해석할 수 있어야만 양성종양인지 악성종양이라면은 수술 여부, 수술 범위, 그리고 치료 방향 등 좀 더 구체적인 완치법을 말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노무사님이 알고 계신 채용 취소 사건의 조직검사 결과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채용 취소 사건을 몇 건 맡아서 실전에서 한번 싸워보면은 최종 합격 통지가 반드시 근로계약 체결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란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잘못 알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정답을 말씀드리면은 근로계약 체결이란 최종 합격 통지로 성립된다가 아니라 중요 근로조건에 모두 의사 합치가 이루어지면 성립한다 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러한 법리의 세세한 부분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 사건의 사실관계를 접하게 되면, 아, 최종 합격 통지 했으니까 채용 취소는 해고이고 부당 해고입니다 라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자문밖에 할 수 없는데, 이러한 법리를 만약에 잘 알고 있었다면은 회사의 물동량 급증으로 일 개월 계약직을 채용했는데 한 달 중 하루를 결근하는 것은 중요한 근로조건이고, 이러한 중요한 근로조건에 의사 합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비록 최종 합격 통지를 했어도 중요 근로조건에 의사 합치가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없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 한 채용 취소 통지는 해고가 아니다라는 판단을 이끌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루 결근이 정규직 채용자에게는 별거 아닌 근로조건이지만 급증한 물동량을 쳐내기 위해 한 달 계약직을 채용하는 경우에 그 하루의 의미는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구체적인 법리를 알고 있었고 이를 응용할 수 있는 능력 또한 충분했다면은 웨딩 촬영으로 근무 오프 요청 시 채용 취소가 아닌 근무 오프 요청을 거부하면서 중요 근로 조건에 의사 합치가 없는 분쟁 상태로 만들 수가 있는 것이고, 상대방이 태어나서 단 한 번 있는 웨딩 촬영을 일 개월 계약직 일자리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했다면 입사를 스스로 포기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좀 많이 아쉬운 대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 노동위원회 사건 대응이라도 잘했으면 해볼 만한 사건이었을 것인데, 회사가 작성한 서면을 읽어보고 이미 수습 불가한 상황이라고 판단되어서 제가 대리할 수도 없었고 더 아쉬웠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래서 결국 사건은 어떻게 되었나요?
네, 회사가 근로자에게 부당해고 합의금 삼백오십만 원 수준을 지급하고 종결되었다라고 들었습니다. 단순 반복 업무에 일 개월 계약직 근로자였으니 이 정도로 마무리된 것이지, 만약에 고연봉 핵심 인재한테 단 한 번의 동일한 실수를 했다면은 수천만 원이 깨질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도 숨가쁘게 여기까지 달려왔는데요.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고 사건 관련해서 의뢰 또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컨택 포인트 댓글 참고하셔서 연락 부탁드리고, 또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 좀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고라 광장을 운영하고 있는 노무법인 평정 이종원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